내가 말했지! 어렵다 했잖아! 진짜 어렵다고!
존나 맛있다. 으로 갈기자.
유경언니 표정이 너무 웃겨.
저희 티 맞췄어요.
안녕.
이거 올려도 돼?
응.
티 맞췄어요.
귀여운데?
그니까 완전 귀엽다.
그니까.
예쁜 척 좀 더 해봐.
하나, 둘, 셋.
둘, 셋.
아, 이거요?
뭔데?
여기서 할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아, 표정 봐.
자, 바보야?
동작이 빠르지가 않아.
언니.
하나, 둘, 셋. 아, 봐봐. 이 슬리퍼가 내 앞에 나와야 돼.
센터야.
어.
세 박자 보는 거야?
Come here, girl. Go back, girl. 계속 go back.
시작. Come here. 시작. Come here, girl.
다시 다시. 자,
시. Come here, girl. 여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지금 딱이야.
어제.
자.
이랬는데도 못하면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계속해.
야, 뭐야, 뭐야, 너 뭐야.
야, 내가 말했지. 어렵다 했잖아. 진짜 어렵다고. 너무 아픈데.
너무
직업정신, 직업정신.
야, 이제 클럽 가자. 다 했다, 다 했다. 클럽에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내 맥주인가? 언니 맥주.
오. 번쩍번쩍 해가지고 그냥. 오. 굉장히 숙취 해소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갈배 있네? 갈배 마실까?
숙취 해소가 필요해. 갈배로 결정했고요. 과자 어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2개 샀어.
연어는 많지.
아, 죽을 것 같아 진짜. 근래 이제 이렇게 숙취가 심한 건 처음이야.
근데 왜 숙취가 있을까? 양주연으로.
마지막 날. 애기 벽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말했던 거 지금 다 우리 여기가 제일 내가 가장 안에서 설명했던 거 다 비고 있는 거 알죠?
와우. 아, 오! 좋다.
돌아가면서 바꿔서 펴요.
네. 한식, 한식. 된장찌개가 저렇게 나와?
다 찍고 있어?
국 맛있는데? 그니까. 내 취향이 뭐. 나쁘지 않아. 와우.
이건 한국 된장국이네. 근데 고기가 양이 너무 적다.
오, 맛있어, 근데. 그냥 살짝 돌아와봐.
좀 괜찮아?
응.
정말?
응. 이게 카카오 열매래요. 대박.
야자. 오케이, 야자 초콜릿 드셔보세요. 야자 초콜릿, 초콜릿.
그러니까 좀. 아.
94번 먹으시면 이동해요. 야자 초콜릿, 이거 카카오 초콜릿 지급실 드셔보세요.
아니 그냥 막 사육당하는데. 아우, 정신없어.
송로버섯 초콜릿 드셔보세요.
그 귀여운 그 천사를 왜 이렇게 귀여운 거 같기도 해.
더 가야 돼, 더. 더 멀리 가야 돼, 더.
어느 날 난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떴지.
예쁘다.
책해도 예쁘겠다.
어디다 플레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시식 먹어봐요.
와.
존나 맛있다 연주가.
우왕.
존맛탱구리.
와.
냄새도 괜찮아요. 두리안 존나 맛있어요.
그, 어우.
저기야 좋아해요?
I am 실례. 와, 이거 무슨 란초니스?
왜?
란초니스. 맛있지? <laughs> Thank you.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어떻게.
코타키나발루
이거 뭐 안 사고 그냥 여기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얻어 먹어도 되겠는데?
그러니까요, 진짜 예뻐요. 정말 띵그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부자 같고 부자. 망고 flex. 예이.
그러면 망고를.
아, 우리 애플망고 이렇게 두 개 샀구나. 근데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그니까.
예쁘다. 짠. 고생했슈.
반드시 기필코.
어떻게 한 번 더 해? 건배사 좀 해봐. <laughs> 제군들
제군들 건배합시다. 임구
한바.
But don't look back in anger. Don't look back in anger. I heard you say.
그니까. 환율 계산해서 한 3,500원 정도? 3,500원 안 나와. 안 되긴 하겠다. 누가 계산했어? 너가 근데 이거 해줄 수 있어? 아. 잠깐만.
아니, 왜냐면 내가 충전을 해야 그걸 봐야 돼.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Thank you. 귀엽게 생겼네. 속상해.
하필 얼굴에. 그니까 볼따구에 그냥 가정중앙에.
그니까.
제일 재밌었어요. 반딧불, 클럽, 그리고 제니 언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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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니 언니.
제니 언니예요. 제니 언니.
제니 언니.
나랑 함께해서 재밌었죠?
에. 방이 엄청 더워서 원래 긴바지 입으려 했는데 반바지로 갈아입을까 봐요. 어. 미치겠어. 아우, 아우. 도떼기 시장 같아 그냥 막.
아, 이거 10,000원이에요, 10,000원.
아, 시장 같아 이거. 골라 골라. 뭐 잠시겠네 신발.
10,000원이에요, 어떡해?
언니 진짜.
야, 예전에 세금 세우는
<laughs> 좋아, 좋아. 도와줘. 머리카락 좀.
어. 됐어. Go ahead.
아, 이거 앞머리 이걸 안 가져와가지고.
앞머리도 잡아줘?
<laughs> 지금 맞아?
네.
집에 간다.
미안해.
안녕.
그쵸. 잘 있어라. 내가 간다.